안녕하세요. 골든부동산 소장 골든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민간아파트 분양권 전매 제한에 대한 주택법 개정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달부터 지방광역시의 민간아파트 분양권 전매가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 금지될 전망입니다. 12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한 주택법 시행령 개정안이 14일 규제개혁위원회 전체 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규개위 심의 이후에는 법제처 심사와 차관회의, 국무회의를 거쳐 관보에 게재되면 공포가 되어집니다. 개정안은 공포 즉시 시행하기 때문에 늦어도 9월 중순부터는 이 법이 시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정안은 수도권과 지방광역시 민간 택지의 전매 제한 규제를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현재 규제지역이 아닌 수도권과 지방광역시 민간 택지에서 공급되는 주택을 6개월의 전매 제한 기간을 적용하고 있습니다만, 개정안은 지방광역시 민간 택지 중 국토법 도시지역에서 공급되는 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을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로 강화하기로 한다고 합니다. 분양권 전매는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까지 못하게 하는 것은 사실상 분양권 전매를 금지하겠다는 것입니다. 도시지역은 도시계획법상 용도지역의 한 종류입니다. 광역시에서 아파트가 지어지는 토지는 거의 대부분 도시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방광역시를 중심으로 투기 수요가 시장 과열을 유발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와 같이 수도권에는 과밀 억제권역과 성장관리권역에서도 분양권 전매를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 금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국토부가 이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 것이 지난 5월이었습니다. 이후 6.17 대책에서 수도권 대부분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었기 때문에 시행령 시행 후에도 수도권 청약 제도에선 큰 변화가 없게 되었습니다. 또 개정안은 지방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아파트 전매 제한 기간을 투기 가열지구에선 3년에서 4년으로, 그 외 지역은 1년에서 3년으로 각각 늘렸습니다.
국토부는 지난 5월 주택법 시행령 개정안을 8월부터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만 일정이 다소 지연되었으나 당초 이 개정안이 비중요 규제라 보고 규제위 심사를 준비했지만 중요 규제로 분류되면서 일정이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서울과 수도권 광역도시에서는 분양권 전매를 완전히 못하게 하는 이번 대책으로 앞으로 분양권 투자 목적으로 분양권을 신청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분양권 전매가 사실상 투기를 조장하고 지방에 분양을 한다면 서울 투자자들이 통장을 엄청나게 사서 분양에 신청하고 당첨된다면 프리미엄을 받고 전매하는 수법은 지금까지 많이 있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수요자의 당첨 확률은 낮아지고 분양권 전매가 돌다 보니 가격이 치솟는 악순환이 계속되어 왔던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광역시에서는 6개월 전매 제한 조치를 실시했지만 그다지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다고 생각됩니다. 사실 분양하고 6개월의 시간은 금방 흘러가 버리기 때문에 계약서만 확실히 작성해 둔다면 전매기간 중에라도 거래하는 사례가 많이 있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계약을 하고 약 3년을 기다리다가 3년 후 어떤 상황이 발생될지 모르기 때문에 분양권 계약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분양권 자체가 승계가 안되고 매매가 가능하다 보니 분양자는 취득세를 부담해야 하고 또 만약 비규제 지역이더라도 2주택이 있으면 취득세는 8%를 부담하고 매수를 해야 하기 때문에 분양권을 취득하여 투기를 하기에는 부담이 너무 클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분양권 투자로 인하여 짭짤한 재미를 보았는데 이제는 부동산 투자에서 이러한 재미는 찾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번 법 개정으로 인하여 그렇게 시끄러웠던 떴다방도 사라질 테고 그럼으로써 부동산 거래 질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파트에 대하여 투자와 투기의 한계를 정확히 어디에 둘 것인지 그 정의가 어떤 잣대로 설명되어야 하는지 생각해 봐야 될 시기가 되었다고 봅니다. 투기를 근절하게 되는 길은 시장의 변화, 국민성의 성숙과 정부의 개입이 적절한 조화를 이룰 때 투기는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